매입채무는 제조한 필요한 재료비 또는 외주비 등 외상대금이다. 즉 외상으로 사와서 줄 돈이다. 매출채권은 받을 돈이고 유동부채의 매입채무는 줄 돈이다. 협력업체의 외상대금을 지급하기 전까지는 매입채무라고 한다. 그런데 부채를 보면 미지급금이 있다. 미지급은 매입채무가 아닌 줄 돈이다. 예를 들어 사무실 임차료나 사무실에 둘 컴퓨터를 구매한 후 줄 돈, 즉 매입채무가 아닌 줄 돈이다. 줄 돈을 느리게 주는지 빠르게 주는지 확인할 때 쓰는 표현이 있다. 바로 매입채무회전율이다. 매입채무회전율이 높으면 줄 돈을 빨리 주는 것, 낮으면 느리게 주는 것이다. 매입채무회전율은 매출원가 나누기 평균 매입채무이다. 평균 매입채무는 이 년치 매입채무를 더한 뒤 이로 나누면 된다. 그렇다면 줄 돈을 얼마 만에 준다는 걸까? 이럴 때 매입채무회전일수가 필요하다. 매입채무회전일수는 삼백육십오 일 나누기 매입채무회전율이다. 앞에서 배운 매출채권회전율, 재고자산회전율과 함께 보면 회사의 현금순환주기, 즉 현금이 도는 시간을 계산할 수 있다. 현금순환주기란 재고자산을 판매하고 매출채권을 회수하고 매입채무를 지급하는 시간이다. 재고자산회전일수와 매출채권회전일수를 더하고 매입채무회전일수를 뺀 값이다. 현금순환주기는 재고자산회전일수 더하기 매출채권회전일수 빼기 매입채무회전일수이다. 현금순환주기가 마이너스로 나온다. 뭘 의미하는 걸까? 판매에서 회수까지 걸리는 시간이 외상대금 지급 시간보다 짧다. 즉 회사에 현금이 머무는 시간이 길다는 뜻. 고객에게 돈을 받아 천천히 외상대금을 지급함으로 유동성이 풍부하다. 굳이 남의 돈을 빌릴 이유가 없다. 갖고 있는 물건을 잘 팔고 돈도 빨리 받는데 외상대금은 천천히 주면 회사에 현금이 머무는 시간이 길 수밖에 없다. 그러면 그 현금으로 투자도 할 수 있다. 일석이조. 이렇게 기업의 현금 순환 주기를 계산하면 현금 창출 능력이 어떤지 확인할 수 있다. 결론은 기업이 현금을 활용해서 돈을 버는 게 가장 중요하다.